고양시 일산에서 전액대출 가능한 마지막 신축 현장입니다. 여기는 고양시 일산동이고요. 32평형 방 3개, 욕실 2개 구조입니다. 대단지 아파트 인근에 있기 때문에 단지 상가, 초, 중, 고 등 주거하기 정말 좋은 위치에 있는 현장이고요. 재래시장도 인근에 있고 일산역도 도보 이용 가능한 인프라가 정말 가득한 위치입니다. 대출받기 너무 어려운 시기라 건축주 분께서도 가격을 정말 많이 조정해서 전액 대출까지 가능하게 됐으니 서둘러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상담은 모두의 집으로 문의 주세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Better why don't you stay in the light? You better stay alive and try to listen, listen. Uh-oh. Spacesuits and asymmetric shapes combine. Avant-garde, can you feel it?